네, 누가 뭐래도 가장 맛있는 건 엄마의 손맛, 엄마의 음식 아닐까요? 자, 엄마표 간장게장, 양념게장을 오늘 맛보여드립니다.
맞습니다. 양념게장만 있으면 좀 아쉽잖아요. 저희 오늘 양념게장도 같이 드리는데 허, 아니 지금 이 살 보이세요?
그죠? 세상에! 이 촉촉함을 고객님 한번 느껴보세요.
와.
살이 너무나 땅땅하게 그냥 이렇게 차오르니까 자, 소장 씨 들어오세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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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어. 아, 이런 거는 진짜 하나도 요요요 아깝기 때문에요.
이야, 너무 귀하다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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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네.
이거죠, 이거죠, 이거죠.
이야, 네.
제가 지금 이거를 싹 퍼가지고 그냥 비비지도 않고 저 갑니다. 이야.
밥도둑이잖아요. 진짜 귀하잖아요.
우와.
탱탱하게 무엇보다 간장을 두 번 달여서 아주 달큰한 감칠맛이 예술이에요.
저 먹어볼게요.
네.
어, 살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막 떨어질 것 같아요.
아, 부러워. 이 순간 참을 수 없습니다. 저는 양념게장 한번 가볼게요. 살 자체가 확실히 진짜 탱탱해서 쏟아져 나오는 이 살을 와, 매콤한 입맛 잡아주는 양념게장을 실컷 드실 수 있게 보내드릴 텐데 요건 입으로 바로 직진합니다.
아, 이거예요. 네? 어, 어, 아까워, 아까워, 아까워.
음,
아니, 간장게장은요, 진짜 달큰하면서도 왜 그 고소한 맛 있으면서 양념게장은 진짜 왜 단짠, 단짠, 단짠.
아, 맛있어. 음,
거기다가 오늘 저희 한 팩에 한 마리씩 딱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게딱지에다가 밥 그냥 싹싹싹 비벼 드셔도 되거든요.
네. 그쵸?
마무리로 해서 밥까지 비벼 드세요.
간장게장 싹싹 비벼서 드실 수 있도록 한 팩에 한 마리씩 가득하게 담아드리니까 게딱지에 밥까지 맛있게 비벼서 드세요. 봄철에 나른한 입맛 게장이 잡아드립니다. 엄마표로 만나보시죠.